반갑습니다. 일주일 만에 어, 뵙게 되네요. 어, 태풍도 지나가고 이제 더위도 어, 이번 주가 지나가면 거의 끝물인 것 같습니다. 잘 버티셨습니다. 음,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혹시 어, 지휘를 잘 하고 싶으십니까? 또 아니면 노래를 잘 하고 싶으십니까? 어, 이 지휘와 이 노래, 특히 합창단에서는 음, 이 둘을 어, 떼어놓을 수 없는 어, 그런 조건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 오늘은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지휘를 하지 않고 합창단 노래를 하는 분들이라도 어, 지휘란 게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지휘는 어떻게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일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 번 정도는 한번 어, 이해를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휘와 지휘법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너무 어렵게 들어가면 사실 끝이 없는데, 일단 지휘라는 거는 합창단이나 또는 관현악단을 통해 음악을 만들어내는 행위 자체가 지휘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런 지휘법은 뭐냐면 그 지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죠. 그래서 어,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어, 조금 더 어, 전문적인 음, 부분으로 들어가서 얘기를 몇 가지 드리자면 이런 견해들이 있습니다. 지휘는 첫 번째, 어, 음악에 대한 자기 해석을 연주자들에게 어, 전달하는데 에, 연주자들의 모든 견해를 통일시켜서 표현하는 행위를 지휘라고 합니다. 또 두 번째, 에, 곡이 지니고 있는 악상과 또 내용들을 어, 연주자들에게 표현을 잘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지휘입니다. 세 번째는 음이라는 무형의 소리를 이용해서 어, 음악이라고 하는 어, 무형의 예술로 만들어내는 엄숙한 과정, 엄숙한 일, 이거를 또 지휘라고 표현도 합니다.
네 번째는 음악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것이 지휘입니다. 저 같은 경우 이 네 번째, 결국은 지휘는 아름다움이다. 이렇게들 간략하게 소개를 할 때도 있어요. 결국은 이 아름다움 속에서 모든 것이 감동이 되고 또 소통이 되고 음, 그런 것들이 서로 어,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휘라는 정의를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이해를 해주시고, 지휘법은 결국 이 지휘에 필요한 메서드의 체계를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휘의 기술을 쓰는 게 지휘법인데, 고도의 음악성을 바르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내 가는 것이 지휘법입니다. 지휘 기술, 테크닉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지휘법을 통해서 지휘자는 결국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거가 되겠죠. 어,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휘를 왜 하느냐? 뭐 지휘법, 지휘법이 도대체 뭐냐? 뭐 이렇게 혹시 의문을 가질 경우에 어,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휘는 아름다움이다. 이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기술이 필요한데 이것이 지휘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번 주 그 올려진 그 찬양 영상은 어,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인가 어, 해서 예수 사랑하시면 아마 어린이 곡으로 많이 쓰여졌던 어, 그런 곡이에요. 음, 이 곡은 어, 원래 저 찬송가의 그 제목 옆에 보면 어, 이 곡은 옆에 차이나라고 써져 있습니다. 차이나. 곡 제목이. 어, 이게 왜 차이나가 됐냐면 미국 찬송가위원회에서 음, 이 곡이 워낙 중국에서 애창을 많이 하다 보니까 차이나라고 별명을 붙여, 붙여 놓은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곡은 또한 이 불교에서 찬불가로도 어, 많이 개사를 해서 사용하기도 했다고 해요. 어, 원래 원어는 Yes, 어, Jesus love me 해가지고 예수 사랑, 나, 나를 사랑하심 이렇게 되는데, 어, Jesus 대신에 Buddha, Yes, Buddha love me 이렇게 해서 찬불가에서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이 곡을 쓴 사람은 와너와 수잔이라는 자매인데, 이 자매는 천팔백육십 년도에 어, 이 곡을 썼어요. 이 곡이 나온 이제 스토리를 잠깐 얘기를 드리면, 에, 이 와나와 수잔은 소설가예요. 어, 글을 쓰는 사람인데 에, 첫 작품이 넓고 넓은 세상이라는 어, 소설을 써서 이게 대박이 납니다. 어, 그러자 어, 이어서 어, 쓴 곡이 아, 쓴 소설이 Say and Seal 해가지고 어, 주장과 징표라는 제목으로 소설을 쓰게 돼요. 이 소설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 어, 세 인물이 있는데 어, 첫 번째 인물은 어, 페이스라는 어, 소녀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존이라는 주일학교 교사가 나오게 되고 또 어, 팩트, 팩스라고 하기도 하는데 에, 소년이 이렇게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인물의 이름을 이렇게 붙인 것도 어, 또 어떻게 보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소녀와 또 주일학교 교사와 소년이 어, 아름다운 어, 줄거리를 꾸며나가다가 결국은 이 소년이 병이 들어서 죽게 됩니다. 어, 이 죽기 직전에 이, 이 소년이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한테 어, 부탁을 하나 했는데 어, 자기를 위해서 노래를 하나 불러달라고 부탁을 하게 돼요. 그때 이 주일학교 교사가 부른 가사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예수 사랑하심은 Jesus, Jesus love me, this I know, for the Bible tell me so 해가지고 원어에는 그렇게 나옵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나, 내가 알고 있다. 어, 성경에 그렇게 써져 있다. 이런 내용들로 어, 꾸며진 찬송가가 바로 어, 예수 사랑하심입니다. 그래서 이 곡은 편곡이 돼가지고 올려드렸는데 첫 스타트가 아, 아카펠라로 시작을 합니다. 이 아카펠라는 굉장히 부드럽고 또 호흡이 길게 유지되면서 어, 호흡 조절을 잘 해야지 첫 부분이 잘 소화가 되고 이 아카펠라 끝나면 템포가 아, 한 백이십 정도로 해서 빨라집니다. 그래서 비트 있고 경쾌하게 어, 이어지는 곡이 이 곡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곡을 같이 감상을 하시고 다음 주에는 음이라는 걸 가지고 한번 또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바이바이.
예수 사랑하심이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다.
아멘.